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그래. 그 아파트 뒀다가 못 올라오려. 갈 때 또 싸가지고 갈 것도 아니잖여. 예. 근데 이제 아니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 재산 갖고 있으면 절대 돌아가시기 전에는 주지 말어. 에? 줬으면 또 어쩔 수 없어. 가서 뺏어와. 우리 엄마는 뭐 얼마 되지도 않아. 그 재산이. 근데 안 줘. 덜커지고. 응. 그 동생들이 아 그냥 상속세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달라고. 그래도 안 주더라고. 근데 아니 먼저 주나 나중 주나 뭐 똑같을 텐데 왜 저러나 그랬더니 요즘에 보니까 진짜 우리 엄마가 지혜로운 거예요. 아니 이 보세요. 내가 꼬부랑 할머니 90세요. 근데 아파트를 4억짜리 갖고 있어. 근데 자식들은 그게 어디로 가? 4억짜리 아파트가? 뭐 어가 아니라 어디로 가냐고. 그렇지. <laughs> 야, 박수 박수 박수. 오옥순 어르신께서 자식들한테 간대야. 예, 당연히 자식들한테 가지. 왜냐? 왜냐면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아니 왜 그래? 이렇게 던져주라니까 이렇게 던져줘야지 이렇게. 멋있어야지 마음을 놓여.
그거는 아니요. 우리나라는 반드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갖고 있다가 자꾸 꼬셔. 그리고 자녀, 자꾸 애들 이기는 부모는 없다고. 아휴, 언니, 내가 사업이 힘들어졌어. 그 대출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1억만 땡겨줘. 아니면은 그냥 우리 집으로 와서 여기 있으시고 그 아파트는 팔아서 처분합시다. 내가 앞으로 잘 모실 텐데.
거기에 숨는 거야, 거기에.
그러면 아니 근데 처음에는 아유 냅둬. 그러다가 와서 자꾸 성가시는 거야. 눈만 뜨면 엄니 막 그러고 막 먹을 것도 바리바리 싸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어떻게 밤새 방은 뜨뜻했냐고 막 이랬어가면서 아이고 어떻게 잠자리는 편하셨냐고.
아니 본인이 그런 거 아니야?
잠자리는 어떻게 편하셨냐고 막 이래. 그러면서 아이고 얼마나 힘들어. 아이고 그냥 병원도 누가 데리고 가는 사람도 없고 막 이러면서 안마를 막 해대. 어? 그러고 이제 그러고 자식이 힘들다는데 우리 엄니들은 딱 그때는 냉정하게 딱 생각을 해요. 야, 어쨌든 너는 내가 도와줘도 살고 안 도와줘도 살지만 나는 어차피 이거 너한테 갈 거야. 하지만 지금은 못 줘. 알겠냐? 근데 딱 단호하게 해야 해요. 야, 너 주면 나는 어떻게 살아? 그 징징 짜면은 이것들이 맨날 와서 꼬셔.
그렇지.
근데 이게 있어요. 90, 내가 80, 90 됐어. 근데 이제 4억짜리 집이 있어. 근데 자꾸 팔아달래. 그 하도 성가셨어서 저기 이제 그 여기 이선재 저 선생님 있잖아요. 예, 그 엄니가 팔아서 4억짜리로 줬어. 4억을. 야, 너 이거 내가 큰맘 먹고 이거 팔았는데 이거 갖고 사업 잘하고 그리고 나 네 집으로 들어갈게. 나 어디 갈 데도 없고. 아이고 엄니 엄니 아이고 걱정하지 말어. 내가 우리 엄니 잘 모실겨. 그러면 며느리가 옆에서 어머니 감사해요. 제가 우리 어머니 앞으로 잘 모실게요. 막 이래. 응? 그러고 갔다. 가서 이제 처음에는 잘해.
잘해.
한 일주일 지나면은 그때부터 눈치 보여.
맞아.
내 자리가 없는 거야. 어? 맨날 나가다가 딱 들어오면 언제부턴가 며느리는 말도 안 끊고. 밥 먹었냐? 어머니 나 피곤해요. 깨지 마세요. 저 잠잘 거예요. 그리고 딱 들어가서 자.
돈 벌어놓고 선글라스 껴.
근데 엄마한테는 봐, 어머니나 아버지한테는 그동안 4억짜리 집이 있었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이제 10억짜리 아파트가 있잖아? 그러면 우리 아버지는 10억짜리 이제 가치가 되는 거야. 아버지만 딱 보면 이거는 사람이 다 어쩔 수 없어. 우리 아들, 딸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노인네들 되면 사실 우리 어르신들 누가 좋다겨. 애들도 안 와. 우리 못생긴 선생님들은 유치원에서도 쳐주지도 않아. 그래갖고 10억짜리를 턱하니 줬어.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은 빈 표포리가 된 거야.
어디 의지할 때도 우리 어르신들 될수록 돈 힘이 있어야 해요. 응? 근데 이렇게 내가 이거를 옛날서부터 우리 어르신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려고 했어. 그러니까 앞으로 재산은 통장 하나라도 금반지 하나라도 꽉 들커지고 내가 어차피 니들 줄 거예요. 넘보지 마라. 이? 야, 내 앞에서 절대 돈 얘기하지 마. 너 네가 알아서요. 너 다 컸잖아. 한두 살 먹은 어린애냐? 자, 네가 알아서요. 단호하게 하셔야 돼. 자, 손을 이렇게 해보셔요. 손. 예, 다 팔아줬대요. 자, 손 이렇게 해보시고 네가 알아서요. 시작. 네가 알아서요. 다시 다시 힘 세게 해요. 자, 여기 과장님 여기 서 있어봐. 자, 시작. 네가 알아서요. 시작. 네가 알아서요. 그래요. 우리 아버님들은 벌써 줬나 봐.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그러면 우리 아버님들은 어떻게 하냐면 나 좀 제발 버리지 마. 시작.
나 주고 없어.
여유가 조금 있으면 자식들 똑같이 먹고 주고.
다 주고 없대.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분들은 보면은 나 주기 싫어갖고 김 선생이 자꾸 달라고 달라고 보채니까 자식들한테 얼른 떠넘겨줬디야. 아이고, 어르신.